NC다이노스 이번에 성남으로 연고지 이전하자. 지금 창원시의 대처 때문에 NC다이노스 팬분들이 화가 많이 나 있어요. 연고지 이전까지 말이 많이 나오고 있고 연고지 팬분들도 연고지 이전에 찬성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NC다이노스가 연고지 이전을 한다면 어디가 좋을까요? 지금 현재 연고지 팬분들은 주변으로 하면 좋겠지만 주변 울산, 포항 이런 데는 다른 구단의 대체 구장이고 청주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다 작은 구장들이고 청주도 한화의 대체 구장이에요. 그럼 어디가 좋을까요? 이런 뉴스 작년부터 많이 나왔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성남시가 야구장을 새로 건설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런 일도 벌어지고 해서 저는 엔씨가 연고지 이전하기에 굉장히 좋은 때라고 봐요. 좋은 조건도 받을 수 있을 테고요. 창원시하고 마찰이 있었던 구장 이름이나 지금의 사건들을 경험으로 더 좋은 계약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엔씨의 본사가 성남 판교에 있어요. 연고지를 삼는다면 더 어울리는 곳이죠. 그리고 지금 야구장도 엔씨가 온다면 더 좋게 건설할 수도 있고요. 돔으로까지도 혹시 모르죠. 전 개인적으로 이걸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 솔직히 성남시 저거 만들어도 대체구장 정도지 프로구단 유치 쉽지 않고 십이 구단 창단 세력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말도 안 되고 우리나라 야구 완전히 망하는 길이라 전 찬성하지도 않아요. 절대로. 지금 엔씨가 진짜 성남시하고 딱 맞는 시기라 봐요. 건설하는 동안 창원시와 완전히 끊어버리고 청주나 울산, 포항 아무 곳이나 임시로 쓴다고 하면 그곳은 완전 thank you죠. 전 이번에 엔씨가 완전히 큰맘 먹고 확 저질러 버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팬들도 다 이해하는 상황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적극적 찬성합니다. 이 사태가 어떤 결론이 날지 잘 지켜보죠. NC 강하게 나가길 바래요. 화이팅!